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벽에 부딪히게 된다. 그러니 벽을 삶의 또 다른 기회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벽 앞에 서서 처참히 무너지는 것도 내가 선택한 길일지라도 그 보이지 않는 벽 뒤에 숨겨진 희망을 잃으면 안 된다. 삶의 벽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는 두 가지 선택을 앞두게 된다. 하나는 포기하고 회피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벽을 넘어서 더 큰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그 벽을 넘어가면 언젠가는 그것이 우리를 위한 발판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런 관점에서 영화 데드풀도 흥미로운 점을 제시한다. 전직 특수부대원이었던 웨이드는 암의 진행으로 인해 생명이 위태로울 때 암을 치료받기 위한 희망의 실험에 참여한다. 그러나 이 실험은 그에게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가져온다. 웨이드의 모습은 혐오스럽게 변이되었지만 그 대신 놀라운 회복 능력을 지니게 된다. 실험의 후유증으로 인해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사랑하는 바네사와의 관계에도 틈이 생기게 된다. 이로 인해 웨이드는 데드풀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며 그의 삶은 에이잭스에게 복수하는 여정으로 전환된다. 데드풀은 에이잭스와의 대결을 통해 자신의 외모와 상처를 받아들이는 과정을 겪게 된다. 그는 외적인 모습보다 내면의 가치와 사랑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며 결국 바네사와의 관계도 회복한다. 이렇게 데드풀의 이야기는 삶의 어려움과 도전 앞에서의 자기 수용과 변화, 그리고 사랑의 힘을 보여준다. 우리 모두의 삶에서도 예기치 않은 벽에 부딪힐 때가 있다. 릴케의 시에서도 말했듯 어떤 운명도 거부도 곤궁도 그저 절망적이기만 할 수 없다. 형편없이 말라비틀어진 덤불조차도 어딘가에서 이파리를 틔우고 꽃을 피우며 열매를 맺는다. 그렇기에 우리도 삶의 벽에 부딪혔을 때 그 너머의 희망과 기회를 기다리며 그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자. 좋아요, 유튜브 구독 부탁드려요.